네, 안녕하십니까. 잼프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저번에 요 트랭크스랑 같이 재판되어 출시되었던 피콜로입니다. 네, 피콜로. 요 피콜로는 굉장히 묵직합니다. 무거워요. 부피도 크고 두께가 확실히 두껍습니다. 묵직하고. 그래서 이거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망토가 들어있습니다. 망토가 들어있고, 요거는 PVC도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 네, 그냥 플라스틱 ABS 소재 같은, 네, 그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망토가 들어가 있고, 이야, 오, 얘는 뭐 이렇게 비닐 같은 게 안 들어 있습니다. 그냥 요렇게 돼 있네요. 네. 얘도 굉장히 관절이 뻑뻑합니다. 근데 그 느낌은 저 트랭크스보다는 좋지 않아. 그냥 일반 SHF, 그냥 우리가 흔한 SHF의 그런 관절 같은 느낌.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빼고 싶으면 헤드를 빼면 되겠죠. 헤드를 빼고, 자, 뭘 빼면 이렇게 되고, 굉장히 뻑뻑합니다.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팔 부분 이렇게 되고, 헤드는 일단 볼까요? 이렇게 요 헤드하고 요 헤드 굉장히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헤드네요. 힘줄 표현까지. 오, 괜찮습니다. 더듬이 쪽은 PVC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ABS 소재 같습니다. 파손에 이런 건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헤드도 좋습니다. 네. 요거는 그냥, 요건 조금 피콜로답지 않게, 그죠? 요건 조금 아쉽습니다. 헤드가. 요 헤드는. 요거는 그래도 준수하다, 이 정도면. 네, 이건 잘 나왔고, 관절, 예, 아주 좋습니다. 이 부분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튀어나오고 관절이 그냥 일반 통상적인 그런 SHF, 네, 그 느낌이네요. 팔 교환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조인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팔 교환이 아주 수월합니다. 이렇게 잘린 팔도 있죠. 이게 이제 라데츠랑 싸웠을 때 크기가 큽니다. 목은 근데 목이 뻑뻑한 이유가 굳이 이렇게 움직일 필요 없네요. 이렇게 얘가 여기까지 그냥 가동이 돼버리니까 쭉쭉쭉.
피콜로의 마광 방살포. 네, 바로 요 포즈죠. 요 벌리고 있네요, 이렇게. <laughs> 그럼 다음은 망토를 한번 결착해 보겠습니다. 망토 뭐니뭐니 해도 요 팔짱 낀 거겠죠? 피콜로의 거의 뭐 시그니처 포즈 같은. 이거 낄 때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이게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이 헤드가 더듬이 없어서 이렇게 딱히 조심할 것도 없고 좋네요. 이 헤드가 간편하네. 기본 헤드. 헤드도 뭐 괜찮게 잘 나왔고, 여기다가 여기다 이거를 껴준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딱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렇게 망토, 확실히 망토가 있어야 되죠. 피콜로는. 망토가 있으니까 확실히. 그래서 약간 요렇게 요 안에 이렇게 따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껴주고 요렇게 해서 뭐라고 써 있는 거야? <laughs> 오, 이거 망토가 이렇게 쭉 젖혀집니다. 그냥 난 또 다시 빼야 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고 저번에 샀던 이 부분을 빼고 꽉 안 들어 넣으면 들어갈 것 같은데 하고 이렇게 하고 꼽아주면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DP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는 뭐 이런 것도 올려놔도 되고 오반이나 뭐 이런 애들 스탠드를 조금 제대로 잡아서 해주면은 될 것 같아요. 지금 꽉 끼지도 않았고 그냥 대강대강 해놨는데, 자, 이제 일반 스테이지, 홈스테이지 일반으로 이렇게 꽉 체결해서 이런 식으로 DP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피콜로가 확실히 크고 묵직합니다. 이거 크고 아주 잘 나왔습니다. 드래곤볼 참 진짜 잘 뽑아줍니다. 살짝 뒤로 이렇게. 네, 자, 오늘 그래서 SHF 드래곤볼 피콜로를 리뷰해봤습니다. 포징 같은 거는 이제 구매하셔가지고 이것저것 잡아보셔도 되고, 저는 사실 이렇게 포징을 지금 이것들 보면은 옛날 영상 그대로 다 있습니다. 이 포징 그대로 거의 안 건드려요. 한번 하면은. 네. 그래서 요렇게 넣어놓으면 끝이에요. 그냥 여기서 <laughs> 꺼내서 갖고 노는 거는 따로 이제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체인소맨을 중고품 같은 거 이제 따로 저렴하게 사서 이제 요런 걸 갖고 놀고, 나머지 애들은 이런 것들은 거의 건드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포징은 요 정도로 해서 DP 사진 찍을 때나 가끔 가끔 이렇게 움직이지 딱히 다 대부분 다 그러시겠죠. 그러시죠? 다 대부분. 네. 어쨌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주 잘 나온 제품이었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잼프였습니다.